자, 이제 우리 요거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빈칸이 자, 그렇죠. 출발 준비돼 있거든요. 예. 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여덟 칸. 자, 하얀 이리 8칸. 하얀 이리 8칸. 그리고 이거는 저도 몰라요. 예, 여기는 물음표기 때문에, 여기는 그러니까 변종이죠, 변종. 여기는 변종. 물음표는 여기는 어떤 캐릭이 나올지 아직 아무도 모릅니다. 그렇죠. 아, 여기는 아직 몰라. 유리라고 생각하시는데 유리는 제가 봤을 때 유리는 하얀 일이에요. 예. 유리는 하얀 일이야. 아. 자, 이걸 한번 적어볼까요? 자, 일단 하얀 이리. 하얀 이리 8짜리. 자, 하얀 이리가 8짜리. 하얀 이리부터 볼게요. 자, 지금 현재 에반 나왔고요. 에반 나왔고요. 그리고 이게 에반을 보실 때도 이거를 다 살펴봐야 돼요. 예. 자, 카린과 함께 여행을 다니는데 이 밑에 지금 자막 보이시나요? 자막 좀 치워드릴게요. 요거. 이거를 읽으시면서 유추를 해내야 됩니다. 유추. 예, 얘는 이제 삼성에서 전사가 됐고요. 사성이 되면서 대장군이 됐고, 그리고 5성이 되면서 사령관이 됐고, 다 쓰잘데기 없고, 6성, 총사령관, 그리고 각성이 되면서, 자, 행방불명인가 보다. 네, 아무것도 없어요. 예반을 가지고 유추해낼 수 있는 단어는 하는 것도 없습니다. 행방불명 밖에는, 예, 요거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요거밖에 없었고요. 자, 녹스 각성이에요. 녹스 각성 가능성이 있습니다. 왜냐? 여기 있거든요. 어디 있죠? 여기 있죠? 여기 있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사령관 녹스와의 전투에서 신비의 숲을 지켜냈어요. 신비의 숲을 지켜냈어요. 그렇죠. 그러면서 에반이 여기 각성에 뗐기 때문에, 각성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는 녹스가 침공을 해 들어오는 거죠. 예, 파괴의 파편 수색대에 녹스가 있을 가능성이 조금 있습니다. 예, 여기 설명을 보셨으면 여기서 유추를 해낼 수 있는 게 하얀 1위는 아니고요. 예, 하얀 1위는 아니고 파괴의 파편 수색대에 여기에 녹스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충분히 있어요. 지금 그냥 놀고 있어요. 자, 지금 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아, 뭔가 그럴듯하게 들려요. 그럼요. 아, 뭐가 이상해. 자, 일단 끝까지 들어보세요, 여러분. 끝까지 들어보시고요. 자, 그 다음 분, 그 다음은 카린인데요. 카린은 한번 읽어볼게요. 이성. 예, 에반의 남자친구. 그렇죠. 에반이가 이게 또, 고블린 때, 잘 읽어보시면 고블린 때를 에반이가 몰고 왔어요. 예. 카린이가 참 도도해가지고, 카린이를 어떻게 꼬셔볼까, 카린이를 어떻게 한번 해볼까 하는데, 할 방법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에바니가 고블린한테 돈을 주고, 저쪽 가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좀 해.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가지고 에바니가 자, 고블린한테 돌격 쓰고 기절시켜가지고 딱 멋지게 딱 죽인 다음에, 이렇게, 그렇지, 그렇지. 그런 관계가 된 거고요. 자, 그리고 이제 좀 성장을 했죠. 나이를 한 3살 정도 먹고 이제 발육이 조금 남달라지면서 자, 이렇게 같이, 예, 썸을 타게 됐고요. 자, 그리고 4성이 되면서, 네, 이제는 선생님이 됐어요. 예, 약 20살 정도, 이제 막 고등학교 졸업하고, 그쵸. 이제 대학교 들어간 이제 20살 정도 됐는데, 이 시대 때는 20살만 되면 선생님이 될 수 있었죠. 그리고 5성 카린 보면은, 자, 여기에서 지금 중요한 포인트, 여기 중요한 지금, 예, 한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하늘에서 떨어진 여성, 헤브니아. 이게 헤브니아가 맞나요? 아, 간지님 어서. 이게 헤브니아 맞나요? 이게 헤브니아예요? 확실해? 관계도. 이게 헤브니아야? 어유 이 화상 언니 해해 이러, 아, 치료해줌. 그러네요. 헤브니아인데, 아, 이 헤브니아군요. 뭔가 소설을 쓰려고 했는데 실패했고요. 자, 그렇다면은, 자, 여기서 포인트. 여기서 포인트! 헤브니아. 헤브니아가 여기 있을 수 있어요. 헤브니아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 어디에? 이 카린과 에반과의 관계가 있기 때문에 이 옆에 또 헤브니아가 있을 수가 있어요. 만약 카린이가 또 살려줘가지고 우리 헤브니아가 세 턴 면역으로 우리 에반이를 지켜줄 수 있게끔, 그쵸? 예, 여기 헤브니아가 있을 수 있는데, 이게 또 솔직히 사실은 이게 또 헤브니아가 에반 바로 옆에 생기거든요. 에반 바로 옆에. 잠시만요, 여러분. 네, 잠시만요.
내가 미쳤나봐 왜 또 이러지. 내 맘 18 소녀 마냥 막 쿵쿵대. 숨길 수 없나봐 난 매일 이렇지.
눈이라도 마주치면 귀까지 와 빨개져 이해
자, 잠시 밥이 와가지고, 아니, 에반 바로 옆에는 유리가 아니에요. 헤브니아예요. 이거 보시면 모르시겠습니까? 잘 보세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여기 지금 힌트가 나왔잖아. 이게 뭐냐면, 카린이가 헤브니아를 살려주고, 헤브니아가 하늘에서 떨어졌잖아. 잘 들으세요. 이거는 팩트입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이거는 진짜 사실이에요. 하늘에 떨어져서 헤브니아가 다 봤어. 에반이 하는 짓을. 에반이 그 고블린을 아까 그 꼬셔가지고 고블린한테, 그죠? 보면 고블린 때한테 이제 에반이가 그 작업을 쳤잖아. 뒤통수를. 그걸 헤브니아가 하늘에서 보고 있었어. 그거를 이제 카린한테, 카린이 살려주고 나서 알려준 거지. 그래가지고 카린이가 에반을 감시하게끔 여기 바로 옆에 각성 캐릭으로 각성 헤브니아가 생길 겁니다. 이해가시죠? 이해가시나요? 예, 지금 감시하게 하기 위해서 지금 둘이서는 연인 사이긴 한데요. 이미 카린이가 지금 헤브니아를 살려주면서 눈치를 채게 됐죠. 이해가 그냥 대리요? 아니, 지금 대리 안 하면 <laughs> 선녀와 나무꾼이 생각이 난다. <laughs> 그렇습니다. 여기까지 볼 수 있었고요. 자, 우선 카린에서 여기까지 볼 수 있었고요. 자, 이거는 별말 없고, 이제 유리. 여러분들이 자꾸 유리 유리 얘기를 하시는데요. 유리를 5성부터 보면 안 돼요. 이게 정말로 중요한 건데, 다시 말씀해주세요. 방금 들어왔어요. 꺼지시고요. 네, 재방송 보세요. 방종하면은 재방송 보세요. 예, 이게 사람들이 실수를 하는 게 여기 5성 유리부터 보면 안 됩니다. 예, 여기 아스드 대륙에 가가지고, 아스드 대륙이 아닌가? 여기부터 봐야 돼요. 예, 여기부터 봐야 돼. 이거를 사람들이 놓치더라고. 이게 포인트인데, 사람들이 저기 있는 5성부터 본다는 게 여기서 캐치를 못 해내는 거거든요. 봐봐. 태어난 지 100년이 됐고요. 일단 태어난 지 100년이 됐고, 자, 그리고 여기는 얘는 500년, 얘는 500살이 된 거야. 얘는 500살이야. 여러분, 이게 엄청난 포인트입니다. 예. 아까 얘는 100살이었는데 얘는 500살이에요. 대박 사건. 그렇다면 4성은 과연? 야, 1000년! 와! 와! 장난 아닙니다. 예, 이게 정말 포인트. 1000년. 예, 오랜 세월을 겪은 만큼 엄청난 힘을 지녔다고 한다. 하지만 4성 유리는 아무도 안 쓴다는 게 함정. 자, 여기까지 4성 유리를 봤는데요. 2성, 3성, 4성 아무것도 없었고요. 5성으로 갑니다. 자, 모험에서 돌아온 유리는 이렇게 강했고, 네, 레오를 보라는데 레오!
핵심 포인트. 여러분 밑줄 치세요! 레오의 밑줄 쫙! 밑줄 그었고! 별표하고 형광펜 노란색으로 쫙 긋고 레오! 여기 레오가 나왔어. 여기 레오가! 여기 레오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육성을 들어가면요. 자, 육성을 들어가면은 자, 별게 없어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베인과 크리스의 연합을 막기 위해서 나왔다 그랬는데, 베인은 솔직히 아스드 대륙의 일반 몬스터니까 그냥 버리고요. 레오도 일반 몬스터긴 하구나. 자, 근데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레오. 예, 이 레오에 일단 밑줄 그어두세요. 레오 제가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대리꼬지, 돼지꼬리, 그렇지. 밑줄 긋고 돼지꼬리. 제가 지금 레오 말씀드렸죠. 레오도 준비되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정말 흥미진진하고요. 장난 아닙니다. 지금, 예, 점점 압축되고 있습니다.